네.
알려드릴게요.
예.
Setup,
예.
Phone, Enter, Pair.
폰. 예. 예. 페어.
폰 이름을 말하세요.
삼성. 삼성.
이미 등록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키세요.
네, 켰어요.
내리고
다시 한번 말하세요.
예.
엘지.
삼성이 삼성.
아, 상관없어요.
예.
취소되었습니다.
다시 해야지. 다시 해볼게요.
예.
아, 상관없어요. 엘지든 삼성이든 그냥 부르기 나름이니까.
음. 폰.
폰 여서 Delete, 예, delete 다 지워버리게 해요.
Pair. Delete. 음, 다 지워버려요.
폰이 삭제되었습니다.
아, 자, 거기.
폰이 삭제되었습니다.
블루투스 켰어요? 블루투스 여기 눌러요. 한 번 더 눌러요. 예, 누르고
응. 프란시스코.
폰이 삭제되었습니다.
됐어요. 이제 빠꾸하고 이제 여기서 다시 여기서 delete 끝났으면은 Phone pair.
폰 이름을 말하세요.
삼성. 삼성.
계속 진행하시려면 예라고, 전 단계로 돌아가시려면 이전이라고, 음성인식을 종료하시려면 취소라고 말하세요.
예.
등록을 준비 중입니다. 휴대폰 등록 방법에 따라 인증번호를 입력하세요. 인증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빵빵빵빵 찾기 누르고 빵빵빵빵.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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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예, 빵빵빵빵. 아, 이걸 거야. 맨 아래 거.
이거야?
잠깐만 가, 가만히 계셔 보세요. 스타렉스라고 뜰 거예요. 스타렉스나 뭐라고 뜰 거예요.
케이 파이브로 뜨던데, 제가 보니까.
네, 이건 케이 파이브예요.
음.
연결할 수 없다고 뜨네. 찾기.
그때 뭐뭐 하셨죠?
요거, 요거.
네. 내비하고 블랙박스.
그렇고 하고 요거.
예.
음, 음, 음,
멀티박스. 그건 저건, 저건, 저건 내가 정말 잘 달아드린 거야. 이거 안 했으면은 밖에다 뭐 하나 매달아야 되는데 좀, 예, 불안전해요.
음, 음, 그거, 그거 했을 거예요. 그래갖고 저거, 저, 요, 요거 세팅하는 거.
네.
이게 안 된다 그래. 폰이 안 돼가지고. 이게 또 안 되더니 이번에 되네. 오르다 보니까 흔드니까. 아이씨.